어, 아들.
네, 아버지 주무셨어요?
어, 아니, 잠깐 누웠더니 깜빡 졸았네.
음, 식사는 하시고 하셨고, 음,
음, 어, 어. 넌 잘 지내?
아예 잘 지내죠, 아버지.
그래? 어,
네, 그 아버지가 바꿔준 침대 매트리스 덕분에 잘 자고 있습니다.
그래.
네.
엄마가 그런데 뭐, 엄마가 그러더라고. 잘 잔다고.
아, 그래요?
음.
음,
너네 엄마 오늘 저기 어디야. 같이 친구 모임하는데 오늘 아버지가 태워다 줬어.
아, 그래? 아버지가 태워다 줬어요?
음.
음, 아버지,
어?
제가 최근에 올린 유튜브 영상 보셨어요?
봤어. 그 저기, 저 게임하는 영상.
아, 봤어요? 네.
근데 그래서 그거는 뭐 성우들이 다 사귀는데 아버지는 보니까 그럼 내용을 잘 모르는 게임이니까 보긴 봤는데 글쎄 반응이 생각보다 전에 거보다 좀 덜한 것 같던데.
네네. 많이 덜하죠.
어, 그게 저기 너무 2D라서 그런 거 아니야?
네. 아, 그것도 있는 것 같고,
내 아버지 느낌은 그게 딱 2D 같은 느낌이 딱 들어가고 좀 3D나 아니면 애니메이션 쪽으로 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.
네. 음, 저도 그렇게 생각 중이에요. 아, 저도 이거 하면서 아, 조금 애매한데 제가 만들고 나서 봐도 아, 조금 노잼이라고 해야 되나?
음, 음.
<laughs> 제, 예,
어, 약간 그런 것도 있고 좀 물론 좀 이렇게 요즘 같아서 좀 이렇게 영상미라는 것도 좀 필요하잖아.
그건 너무 없죠, 영상이.
아, 그러니까 아버지 생각에 그런 느낌이 딱 처음에 좀 이게 좀 재밌고 뭔가 좀 뭐 그런 거 내용을 떠나서라도 일단 시각적으로 좀 그런 게 딱 돼야 되는데 그런 게 조금 아쉬운 것 같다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.
네. 네. 저도 비슷하게 생각합니다. 그 안 그래도 그 그래서 그런지 영상이 좀 별로라서 유튜브에서도 노출을 안 해줘서 지금 노출이 천도 안 돼요.
그러니까 음, 음, 음,
그냥 노출이 1,000회도 안 돼.
음,
그러니까 노출 클릭률과 제외하고 그래도 예전엔 노출 적어도 1만은 넘었거든요.
음, 음,
몇만씩 나왔는데 이번에 올린 건 너무 안 나와서 뭐 영상 뭐
음, 음. 음. 근데 아무리 딱 하면 느끼기에 어, 영상이 너무 약간 좀 올드하다.
음,
뭐 그런 느낌이 확 들었어. 그리고 좀 시각적으로 좀 그 어쨌든 그런 것들이 좀 아쉬웠던 것 같아.
네, 네,
그 내용을 떠나서 일단은 우선은 그지?
네,
네가 그런 영상을 처음부터 그렇게 시작을 했다 하면 모르겠는데 처음에는 손오공인가 뭔가 입체적 영상 이런 걸 하다가 갑자기 그걸 뚝 하니까 약간 좀 그런 것도 좀 없잖아 있는 것 같아.
네, 음,
기대치에 조금 떨어지는 게 아닌가 아버지 생각이 그래 들더라.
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또 게임 자체가 뭐 뭔가 막 엄청 사람들이 관심 갖고 그럴 만한 게임도 아니고 조금 애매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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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막 우리나라에서 막 엄청 기대받고 그런 게임은 아니고 이제 아는 사람만 아는 그런 느낌인데 그래도 이거는 성우들이 엄청 이제 대사가 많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한번 해볼까 했는데 너무 이게 안 되니까 제가 막 영상 만들어도 제가 만족하지 못하고 그래 뭐 그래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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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어떤 느끼는 건 비슷한 것 같아요. 저도.
네.
그걸 요번에 그런 걸 또 올려봤으니까, 아, 이런 게 있구나 또 하면서 또 공부하는 거지 뭐.
<laughs> 네.
그리고 다시 한번 또 뭔가를 또 찾아보고 해야지.
음.
또 뭐 영상 하고 성우도 하는데 뭐 여러 사람 뭐 이렇게 해야 도움받아서 하는 것도 괜찮지만 아버지 생각에는 약간 좀 뭐라 그럴까, 좀 독창미가 좀 떨어진다고 그럴 수도 있어.
네. 네.
그냥 오히려 네가 처음부터 끝까지 네가 쭉 하던 그게 더 나은 것 같은 생각이 들은 것 같아.
그러니까 초창기에 제가 예전에 내렸던 영상들이랑 그 손오공 뭐 이런 거요.
어, 어, 어.
네.
그 오히려 여러 사람 성우들이 두 사람까지도 그리고 여러 사람 영상이 등장하니까 약간 좀 어수선하다고 그래야 되나?
네. 음.
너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뭐랄까 형식에 꽉 짜여 있던 듯한 뭔가 예?
네. 그,
뭐라고 얘기는 못하겠. 아무튼 느낌은 그랬어.
음.
그래서 그래도 그런 느낌은 뭐 모르는 사람도 본다고 가정했을 때는 약간 좀 어쨌든 영상은 좀 살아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어.
네.
그리고 이 사람 저 사람 목소리 더빙보다는 그냥 너 혼자 더빙하고 거기에 니에 대한 어떤 뭐랄까 그 애드립 같은 게 오히려 들어가는 게 그게 더 나을 것 같아.
음. 그냥 굳이 성우들 해서 쓰는 것보다는 나 혼자서 할 수 있는 걸로.
아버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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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네, 알겠습니다.
근데 아버지 그냥 생각이 그렇더라고 보니까.
네. 뭐 아버지 생각이 뭐 보는 사람들도 비슷하겠죠. 네.
그래서 사람은 뭐 거의 비슷하니까.
네. 그 듣는 귀는 비슷하니까요.
그렇지.
네.
보는 것도 그렇고.
네.
그래, 아무튼 꾸준히 어쨌든 하는 게 중요해.
<laughs> 네.
게임을 하든 뭐, 어떻게 뭐 다른 걸 뭘 하든 어쨌든 저작권에 걸리지 않는 <laughs> 범위 내에서.
그쵸. 처음에 올렸던 거는 그 재사용 걸려가지고 다 내렸으니까.
그렇죠.
아, 네, 저 이번에 그 다시 재사용한 거 신청해서 풀렸어요, 이번에.
그거 이제 하고. 음.
네, 저 걸렸던 거 이번에 풀렸는데, 어, 그렇습니다.
아, 그래? 아, 그래.
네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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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다른 일은 없고?
네, 다른 일은 없어요.
그래. 어쨌든 꾸준히 뭐, 전에도 얘기했지만 딱 특정한 날짜를 정해갖고, 딱 그렇게 해.
<laughs> 네, 아, 네, 알겠어요. 아버지가 뭐, 네,
유튜브 그냥, 그래. 재밌게 하면 되지. 그걸 일이라 생각하면은 그것도 힘든 거야. 그냥 취미로 내가 배운 게 이거니까 취미로 올린다. 이렇게 하다 보면 뭔가 또 좋은 작품이 나올 수도 있겠지.
네.
그래. 그 저녁 먹었고?
네, 그 집에 오는 길에 먹었어요. 학원 끝나고.
그래.
네,
어, 참더 학원 가는 날이었구나.
네, 네.
너네 엄마가 뭐 엄청 재밌나 보다. 응? 아들 전화도 쌩까고. 예. 참.
아, 뭐 오랜만에 친구들 만났으니까 뭐 즐거우시겠죠.
그래, 아들. 어쩌다 가끔 전화도 하고, 아버지가 보고 내가 있긴 해. 그러니까 너무 저거 하지 말고, 하다 보면 사람이란 것은 뭐 모르는 일이다.
네. 아,
어, 그래.
<laughs> 네, 알겠어요. 네, 감사합니다, 아버지.
그래. 그 기운 내고 씩씩하게 잘 생활 잘해.
네, 아버지.
긍정적인 마인드에서 모든 게 다 힘이 다 생기는 거야.
네, 네.
그래, 아들.
네, 아버지 쉬세요. 사랑합니다.
아, 그래, 너도 사랑해, 아들.